고무 바뀐 그렇게 그런데 그거 딱 뭐 이거 딱 대이지라고 해놨는데
이거 물기도 없네.
음, 딱 대이지라고 이거 하나 빼놔봐.
빼놔봐, 빼놔봐.
아, 이거는 저 들어가 빼주듯이 떨어지면 위에만 떨어지면 확인만 되면 된다 이거.
물하고 관계없이 해놔봐. 떨어지. 앞으로 쭉. 그래.
그래서 요 정도 해놓으면 보는지
요즘 내려오면 흘러가겠지.
이게 위에서는 뭐 들어갈 필요 없다고. 들어가면 요거 보이라. 요거 요거서는 거기 들어갈 것도 아니고. 아이씨.
이리 들어갔다 치고.
요 요리 들어가지.
응.
여기로 가지고.
그럼 이리 해가 이리 들어갔단 말이야.
음. 그리고 요를 바깥으로 새 나왔으니까.
일단 빼놨자. 이건 딱 한. 참, 답이 없네.
일단 여기서 물 떨어지면 여기 들어가기 맞다.
맞고. 근데 여기 녹이 썩었다는 거는 물이 떨어졌다는 이야기야.
이씨. 위에 타고 내려온다 소리지.
그래.
안 타고 내려오면.
근데 이 보로코는 물을 묻어 말랐으면 되는데, 요 놈은 썩을 뿐이라.
음, 새끼만 자면 썩는다, 이거.
그래, 이건 그래 썩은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이 물이 이어서 들어와가 때린나? 그것도 아닌데, 위에서 떨어진다.
위에서 떨어져 타고 내려오면.
타고 내려오는 것 같아. 됐다, 결론 나왔다. 더 이상 하면 머리 아프다.